유튜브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천산입니다. 네, 오늘 키움 대 KT 경기가 있습니다. 애플러 대 고영표고요. 두 선수 모두 양팀 타선에 약했던 모습을 보였는데 애플러 투수는 약간 좀 뭐랄까 퐁당퐁당 모습을 보였어요. 보시면은 고영표 선수는 일단 키움한테 매우 약했습니다. 뭐 최근에도, 최근은 아니죠. 꽤 시간이 됐으니까 최근에도 그닥 잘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 뭐 키움한테는 엄청나게 맞았죠, 많이. 네, 그리고 보시면 애플러 선수는 약간 퐁당퐁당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때 박병호가 없었던 걸 볼 수 있죠. 특이한 부분은. 네, 그리고 이때는 박병호가 있긴 했는데 장성우 선수가 되게 잘 쳐줬네요. 보시면은 제가 볼 때 이 7.5 기준점 오버가 끌리지 않나. 보시면은 고영, 키움 애플러 선수에게 KT의 강백호, 김민혁, 김준태, 심우준, 알포드, 오윤석, 장성우 선수 등이 3할 이상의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2할 미만에는 박병호 선수와 배정대 선수가 있었는데요. <clears throat> 일단 라인업을 체크하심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키움에서는 김응빈, 김혜성, 송성문, 이정후, 임지열 선수가 3할 이상 쳐주었고, 이지영 선수가 특히 고영표 선수에게 7타수 6안타, 그리고 전병우가 6타수 3안타, 그리고 푸이그가 무려 9타수 7안타를 쳐줬어요. 만약에 오늘 중심 타석 내에 이지영 선수와 푸이그 선수가 올라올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다면 아무래도 KT 고영표 선수는 좀 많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애플러 선수는 잘 맞을 때도 있고 못 맞을 때도 있는 반면에 KT 고영표 선수는 꾸준하게 키움에게 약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불펜으로 간다 쳐도 KT 불펜이 확실히 힘들어 보이는 모습에서 아무래도 저는 키움 승에 오버를 보는 게 좋지 않나. 오버 7.5 나쁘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네. 7.5 이상 낮을 것 같고, 어제 2대 0으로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약간 터질 때가 됐죠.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키움 승 오버가 좋지 않나. 그리고 일단 어제 KBL 틀렸는데 확실히 KBL은 지금 초창기다 보니까 선수들의 상성 및 그리고 준비 기간 동안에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를 판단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작년 시즌에서는 굉장히 못했던 선수가 이번 시즌에 날아다닐 수가 있고, 그리고 못했던 선수가 날아다닐 수 있고, 그리고 잘했던 선수가 똥을 싸는 경기도 많기 때문에 살짝 초반 한 바퀴 정도는 보는 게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패스하고요. 그리고 샌디에이고 대 필라델피아. 오늘 필라델피아 맞췄죠. 깔끔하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필라델피아 지금 아론 놀라 선수와 휠러 선수 원투펀치가 지금 미쳐있어요. 거의 공을 칠 수 없을 지경 정도거든요. 그리고 오늘 스넬이 나오는데 스넬이 필라델피아에 굉장히 약했습니다. 보시면은 홈런 한 개씩 꾸준히 맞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5이닝 3실점 이상을 계속 해주는 모습인 반면에 아론 노라 선수는 올 시즌 7타, 7이닝 1실점으로 깔끔하게 막아주는 모습을 보였죠. 뭐 안타는 이 정도면 많이 맞았지만 삼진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스넬 선수는 삼진에서는 거의 약한 모습을 보여줬죠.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오늘도 아마 필라델피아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어제는 굉장히 저득점이었잖아요. 그래서 볼 때 언어볼은 살짝 애매한데 저는 필라승이 좀 좋아 보여요. 필라승의 오버가 좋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오늘 불펜을 많이 썼나 봐볼게요. 필라, 도밍게스, 알바라도, 닉 마르테스, 가르시아. 뭐 오늘 또 나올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충분히 쉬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냥 필라승만 가는 게 안전해 보이네요. 아니면 필라프렌도 좋아 보이는데 배당이 좀 아쉽지 않나. 그래서 저는 필라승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휴스턴 대 양키스. 벌랜더가 나오죠. 벌랜더랑 양키스가 붙는데 양키스가 아무래도 가장 최근에 어제였죠? 어제 경기를 했기 때문에 불리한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은 휴스턴이 홈에서 경기를 하고 그리고 양키스는 오늘 경기를 했고 원정으로 휴스턴, 그 힘든 휴스턴 원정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양키스 특징이 있어요. 양키스 특징이 휴스턴한테 플레이오프만 오면은 휴스턴을 만나서 떨어지거든요. 휴스턴이 양키스한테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보시면은 휴스턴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죠. 올해도 뭐 5승 1패, 휴스턴 홈에서 양키스 한 번도 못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반면에 오늘 벌랜더가 나와요. 벌랜더가 뭐 사람도 가끔씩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죠. 저번에 엄청 못했죠. 그냥 완전 쳐맞았습니다. 사실 벌랜더 선수가 되게 자존심이 강해요. 자존심이 강한 투수라 볼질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타자들이 공격적으로 하면은 거기에 좀 맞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양키스도 약간 공격적이긴 한데 그래도 양키스 상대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6승 1패. 그리고 테일런 선수는 꾸준하게 맞아주는 모습. 올 시즌에는 휴스턴한테 6실점이나 했죠. 10안타 맞고 홈런은 꾸준하게 허용하는 모습. 그리고 벌랜더도 뭐 엄청 맞긴 했지만 올해는 양키스한테 강한 모습 보여줬어요. 이런 사이영상급 정상급 투수가 두 번 연속으로 이렇게 맞는다? 쉽지 않다고 전 보거든요. 왜냐하면 자존심도 강하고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고 그거에 대한 보충을 해왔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휴스턴이 좀 더 좋아 보이지 않나. 네, 그래서 휴스턴도 물론 타선이 앞서요. 제가 볼 때 뭐 시애틀 막강한 뭐 투수진 상대로 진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휴스턴 홈 하면 그거 카메라 아시죠? 네, 카메라 뭐 카메라뿐만 아니라 뭐 다른 준비를 해왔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볼 때 베터 입장에서는 휴스턴 승리 가는 게 깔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양키스가 오늘은 약간 좀 벌어진다 싶으면은 아예 경기를 벌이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불펜도 많이 소모를 했거든요. 클리블랜드전에서 좀 불펜을 많이 소모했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쉬어가는 쪽으로 휴스턴 승이 좋아 보이고, 그리고 키움승 오버, 그리고 필라승 오버도 이쪽이 좋아 보이네요. NBA도 좀 제가 볼 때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NBA 물론 좋은 경기가 많지만 여러분들 한 바퀴 정도는 참아주는 게 장기적으로는 좋지 않을까. 자기 자신과의 그 약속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NBA를 살짝 한 바퀴 정도 보는 쪽으로 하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즌 중인 경기만, 네, 이렇게 3개 정도 추천드리고 가볼게요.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네, NBA 많이 준비해서 그리고 KBL도 많이 준비해서 다음번에는 좀 더 다채로운 모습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